사십육, 어, 이십 킬로그램의 질소가스 이십칠 도, 어, 대기압에서 피브이 일 점 일은 constant, 이걸 이용을 해야 되겠네요. 어, polytropic 공정 중, 어, 등적 과정으로 압력이 세 배가 되었을 때 이질소 가스의 내부 에너지의 변화는 얼마인가? 그래서 우리가 내부 에너지는 온도만의 함수입니다. 예, 온도만의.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어, 온도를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관련 식을 적어보면은 티투 분의 티원, 티원은 지금 이십칠 도 플러스 이백칠십삼 하면은 삼백, 삼백이 되죠. 어, 삼백이, 어, 티원은, 어, 삼백이 됩니다. 그러면 브이원, 브이투, 감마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적을 수가 있고, 우리가 실제 필요한 식은, 어, 필요한 식은 피투, 피원, 어, 감마분의, 어, 감마 마이너스 일. 예, 이 식을 갖다가 이용하게 됩니다. 이 식을 이용하게 된다. 그래서 압력이 세 배가 됐습니다. 그러면 요 앞에 있는 값이 삼이고, 그죠? 어, 삼이고, 어, 요거, 요게 일 점 일이네. 그 감마가 일 점 일이다. Polytropic 과정. 예. 그 감마 마이너스 일이 영 점 일입니다. 그러면은, 어, 이 식 전체가, 전체가 일 점 일로 돼 있어서 문제 해결이 편안하게 될 수가 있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온도 변화에 대한 polytropic, 어, 식을 이렇게, 어, 적을 수가 있고, 어, 등압 과정에서, 아, 등압 과정, 등적 과정에서, 어, 그래서, 어, 요게, 어, 영 점 일이기 때문에, 아, 아, 일 점 일이기 때문에, 어, 실제, 어, 쉽게 티투를 구할 수가 있겠다. 그죠? 그 다음 내부 에너지는, 어, U는 씨브이, 어, 델타 T, 예, 이렇게 해서, 어, 영 점 이 킬로칼로리가 나왔고, 델타 T는, 어, 삼십 도씨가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답은, 어, 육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여기에, 어, polytropic에 관련된 요 식, 그 다음에 내부 에너지의 식, 예, 그러한 공식들을 이용을 해서 문제를, 어, 차례차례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키워야 되겠습니다.